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제가 더 많이 사랑하겠습니다. 네, 제가 더 많이 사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이렇게 인사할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표가 바뀌면 또 다르게 좀 인사를 해야 되니까요. 네, 여러분들 남은 우리 2023년 12월, 네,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여러분들 더 많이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너무 많은 것도 골치 아픈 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경제 용어 중에 빈 카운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빈, 예, 빈이라는 말은 콩이라는 말이죠. 콩. 카운터, 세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콩을 세다, 콩을 이렇게 센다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모든 상황을 숫자로 보는, 네, 숫자로 보는 사람을 조금 냉소적으로 표현하는 말이 빈 카운터라는 말입니다. 예. 여러분, 피타고라스 아시죠? 예, 고대 로마의 그리스의 수학자인 피타고라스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세상은 숫자의 신이 지배한다. 네, 숫자. 여러분, 숫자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모든 사람도 숫자에 민감하죠. 예, 숫자에 민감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 숫자의 많고 적음에 따라 가지고 힘이 좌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현대사회는 숫자가 곧 힘입니다. 네, 숫자가 힘입니다. 얼마 전에 이런 재미난 정치계에 이런 재미난 일이 있었잖아요. 어떤 한 정치인이 자신의 세력을 좀 과시하기 위해 가지고 관광버스 92대를 탁 동원해 가지고 무려 4,200명을 탁 동원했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아, 나는 힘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숫자가 곧 힘인 세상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이런 숫자의 논리로 오늘 이야기를 보면 오늘 이야기는 굉장히 좀 독특한 이야기입니다. 자, 해설이 잘 안 됩니다. 예. 숫자가 많으면 많으면 좋잖아요. 그런데 오늘 그런 논리로 오늘 이 기드온의 이야기를 보면 약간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을 치러야 되는 군사를 늘리기는커녕 지금 계속해서 줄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일반적인 상식의 논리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맨 처음에 미디안과 이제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제 모집한 군사가 몇 명이냐 하면 32,000명입니다. 예.
근데 미디안의 군사가 몇 명이냐? 13만 5천 명입니다. 그러니까 약 4배가 넘는 아주 많은 지금 1대 4의 전쟁을 치러야 되는 아주 불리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숫자를 늘려도 모자랄 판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숫자 너무 많으니까 줄여라, 이렇게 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가지고 몇 명을 줄이냐면 10,000명을 줄입니다. 예, 10,000명. 그런데 10,000명 남았는데 이번에도 숫자를 줄이라는 겁니다. 많아가지고. 그래서 몇 명까지 줄이느냐? 예, 여러분들 잘 아는 대로 300명까지 줄입니다. 그러니까 32,000명 중에 300명은 1%가 안 되죠. 계산해 보니까 0.92%입니다. 0.92. 예. 그러니까 숫자가 힘이 되는 세상의 논리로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오늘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질문을 좀 해야 되는데요. 왜 그러면 하나님은 300명을 선택했느냐? 예, 좀 이렇게 질문을 좀 던져봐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출전 병사를 줄이는 과정에서 아주 재미있는 장면이 지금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네. 두 부류의 사람이 딱 등장합니다. 한 부류는 혀로 물을 이렇게 떠가지고 혀로 서서 물을 핥아 먹는 사람, 또 한 부류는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마시는 사람. 두 부류의 사람이 딱 등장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나누게 되는데 혀로 물을 핥아 마시는 사람이 몇 명이냐면 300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300명은 선택하시고 나머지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 9,700명은 다 돌려보냅니다. 여기서 여러분 이 결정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혀로 물을 핥아 먹는 사람을 선택하셨느냐? 일반적으로 주로 했던 이제 해석이 뭐냐 하면, 이 사람들이 물을 혀로 핥아 먹는 이 사람들이 전쟁을 하는데 아주 적합한 사람이다. 아주 민첩하고 아주 이렇게 경계를 잘하니까 조금 이제 아주 좀 민감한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전쟁을 수행하는데 적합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300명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주로 이렇게 이제 그 해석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그렇게 많이 해석했는데 요즘에는 나름의 일리는 있지만 이런 이전의 해석은 크게 지지를 받지는 못합니다. 예. 중요한 것은 이 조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전히 왜 하나님께서 300명을 뽑았는지에 대한 명쾌한 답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 해답을 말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뽑았는지에 대한 알 수 있는 분명한 사실 하나는 있습니다. 뭐냐 하면 하나님은 가장 적은 숫자를 선택하셨다라는 겁니다. 네, 맞죠? 9,700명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300명, 가장 적은 숫자를 선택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또 하나, 여러분, 전쟁의 결국에는 나중에 가면 승리를 하게 되는데 이 전쟁의 승리가 숫자와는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가장 적은 숫자로 전쟁을 했기 때문에 숫자 때문에 이긴 것은 아니다. 요거는 또 명백한 사실입니다. 또 하나는 이 전쟁은 숫자로 이긴 전쟁이 아니다. 예, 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기드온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확실한 교훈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 바로 하나님은 숫자로 일하는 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논리는 숫자이지만 심지어 숫자의 신에 사로잡혀 지배를 받는다고 표현할 정도로 숫자는 매우 중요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숫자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숫자로 일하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다익선 물론 좋지만 인간 사회는 어찌됐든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다다익선. 여러분, 우리나라 인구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죠. 계속해서 지금 연일 뉴스에 터지는 문제가 한 가정당 1인당 한 명도 안 낳습니다. 지금 0.7%인가? 7명 굉장히 지금 심각한데요. 일주일 전에 여러분들 보신 뉴스가 있을 건데 뉴욕타임즈에서 이런 제목의 글이 실렸습니다. 한국 소멸할 것인가? 한국 이제 앞으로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제목의 기사가 미국 뉴욕타임즈에서 사설로 딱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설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 하면 아주 충격적인 표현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흑사병, 여러분 중세시대에 창궐했던 전염병이죠. 흑사병 창궐 이후 인구가 급감했던 14세기 중세 유럽 시기보다 더 빠르게 한국 인구가 감소할 수 있다. 네, 아주 충격적인 보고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세시대에 전염병이 돌던 그 시대보다 한국의 인구가 지금 더 빠르게 줄어들 수도 있다라고 하는 충격적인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며칠 전에 가까운 일본에서도 이제 인구 이 대책이 나왔는데요. 내년부터 모든 자녀들, 소득에 관계없이 모든 자녀는 대학을 공짜로 보내주겠다라고 하는 정책이 발표됐습니다. 일본은 지금 우리나라보다 출산율이 더 좋습니다. 거기는 1.1명이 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숫자가 매우 중요하다. 인간 사회는 숫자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숫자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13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얘기인데요. 이 사울, 이스라엘의 일대 왕이었던 사울이 전쟁을 블레셋과 계속하는데 패합니다. 계속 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급한 마음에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좀 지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사무엘을 초청합니다. 우리 좀 제사 좀 지내주십시오. 그 당시에는 제사를 집례하기 위해서는 제사장만 밖에 할 수 없었거든요. 사무엘이 와야 되는데 안 오는 겁니다. 계속 늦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막 급한 마음에 본인이 제사를 집례합니다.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그 일 때문에 사무엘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게 되죠. 이 사건이 사무엘상 13장에 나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14장에 가서 어떠한 일이 있냐면 사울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죠. 아버지보다 나은 아들 요나단이 있습니다. 요나단이 부하 한 명을 데리고 블레셋 진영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이제 싸우기 위해서, 올라가면서 요나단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를 받지 않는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노라. 하나님의 나라는 숫자하고는 관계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일은 숫자로 일하는 게 아닙니다. 네. 여러분, 돈이 넘쳐난다고 해서 교회가 부흥하지 않습니다. 예. 교회는 돈으로 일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물론 재정이 풍요하면 좋죠. 좋죠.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교회가 돈 때문에 교회가 부흥한다, 건강하게 성장한다, 절대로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사람이 많다고 그 교회를 건강한 교회다 이렇게 딱 단순 논리로 말할 수 없습니다. 이런 논리로 말하자면 신천지가 그러면 건강한 교회죠. 신천지 한번 모일 때 보십시오. 몇만 명 모이잖아요. 그 사람들 예배 드리는 거 보셨습니까? 예.
예, 정말 뭐 군대 이상으로 저 북한에 한 번씩 뉴스에 나오는 그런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잖아요. 단순하게 사람으로만 따지면 그 신천지가 건강한 교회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교회의 건강도, 교회의 그 부흥은 숫자에 많고 적음으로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숫자가 지배하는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는 믿음과 순종의 나라입니다. 보잘것없는, 세상에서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그 사람의 순수한 믿음과 그 사람의 간절한 순종과 겸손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세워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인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 숫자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 교회가 어떻게 앞으로 사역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방향과 기준을 제시해 줍니다. 첫 번째, 교회는 절대로 숫자 놀이에 빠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교회는 숫자 놀이에 빠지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예, 여러분 교회는 절대로 숫자 놀이에 빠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적지 않은 교회가 숫자 놀이에 빠져 있습니다. 숫자 놀이에. 교인수로 경쟁합니다. 교인수로. 이웃 교회를 경쟁자로 생각합니다. 경쟁자로. 예. 너무 안타까운 모습이죠. 여러분, 숫자가 주는 함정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숫자가 많으면 옳고 숫자가 적으면 옳은 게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죠. 그것은 함정입니다. 예. 여러분, 단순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숫자가 많은 것이 옳은 겁니까? 그렇지 않죠. 숫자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없는데 숫자가 주는 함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로 옳고 그름을 자꾸 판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자신의 유불리에 따라서 숫자를 줄이기도 하고 늘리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젊어 보이고 싶으면 어떻게 합니까? 나이를 줄이죠. 예, 나이를 줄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앉아 계신 분이나 저나 올해 한 살 다 이렇게 줄었잖아요. <laughs> 얼마나 기분이 좋든지. 네, 좋습니다. 반대로 여러분, 목사님들에게 교인 숫자 물어보면 어떻게 합니까? 실제 출석을 <laughs> 이야기하는 게 재적 숫자를 이야기합니다. 교인 수를 늘리죠. 예. 자신의 유불리에 따라 가지고 사람의 숫자를 왔다 갔다 합니다. 예. 그러니까 숫자가 주는 함정에 우리가 빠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숫자를 초월해야 됩니다. 숫자를 초월해야 됩니다. 절대로 숫자 놀이에 빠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숫자를 줄이라 이렇게 말씀하죠. 줄이라.
그 이유가 오늘 7장 2절에 나옵니다. 왜 줄여야 되느냐? 7장 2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을 나를 거슬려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교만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숫자를 줄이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랑할까 봐 하나님께서 걱정하셨기 때문에 숫자를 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숫자를 세는 어리석은 교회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숫자를 세는 이 어리석음에 빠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받은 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세어보는 그런 참 아름다운 교회, 건강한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 때로는 너무 많은 것이 문제가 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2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오늘 말씀에 이 두 번째 키워드가 나오는데요. 너무 많다라는 말이죠. 2절에 보시면 너무 많은 즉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 너무 많은 것 때로는 골치 아픈 일입니다. 그러니까 사자성어가 있잖아요. 과유불급. 너무 많아도 여러분 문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하를 호령하던 프랑스 황제 나폴레옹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사람은 소유나 권세에 비례해서 행복한 게 아니다. 나도 황제보다 평민으로 사는 게 더 행복할지 모른다. 하루 벌어 하루 사는 노동자도 나름대로 행복이 있을 것이다. 나는 매일매일 진수성찬을 먹다가 보니 맛있는 음식을 보아도 흥미가 없다. 가난한 사람은 나만큼 자주 맛있는 음식을 먹지 못하지만 음식 맛을 느끼는 면에서 나보다 더 행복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예, 풍요 속의 빈곤이죠. 많다고 해서 많은 것 이꼬르 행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풍요 속의 빈곤. 우리가 이 땅에 여러분 보십시오. 얼마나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자살률이 더 높습니다. 스스로 행복하지 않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풍요 속의 빈곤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풍요 속의 빈곤이 경제에 국한된 게 아니고요, 신앙에도 동일합니다. 우리 신앙이 지금 풍요 속의 빈곤입니다. 풍요 속의 빈곤. 아모스 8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예. 여러분, 유튜브 틀고 TV만 틀어도요, 하나님의 말씀이 넘쳐납니다. 설교가요, 넘쳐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지만 설교가 넘쳐나지만 모두에게 들리지 않습니다. 모두에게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아닙니다. 설교의 홍수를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 한국교회의 호감도는 꼴찌입니다. 설교는 넘쳐나는데 여러분, 교인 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여러분 해석해야 됩니까? 풍요 속의 빈곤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가난한 영성이 필요합니다. 예, 가난한 영성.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첫 번째 팔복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예. 여러분, 가난한 영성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말씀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욕심 줄여야 됩니다. 욕심. 예, 욕심. 돈 욕심, 집 욕심, 차 욕심. 남자들은 또 차에 대한 욕심도 있거든요. 차 욕심. 자녀에 대한 과도한 욕심. 욕심을 우리가 줄여야 됩니다. 여러분, 더 많이 가진다고 해서 우리가 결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욕심에 매몰되면 영성이 파괴됩니다. 예. 과도한 욕심은 우리의 영성을 파괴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말이 그런 맥락에서 하신 말씀이죠. 가난한 영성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영성은 정말 목마른 사슴이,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목마른 영성이 필요한 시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 경제학자 슈마허라는 사람이 작은 것이 아름답다라는 책에서 이런 유명한 말을 합니다. 욕망이 커지면, 욕심이 커지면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에 점점 더 의존하게 되고, 그래서 생존을 위한 두려움도 커지게 된다. 욕망을 줄이는 경우에만 분쟁과 전쟁의 궁극적인 원인인 긴장 상태를 진정으로 줄일 수 있다. 욕심이 켜지면 욕심을 스스로 컨트롤하지 못한답니다. 어느 목사님이 기독교 신문 칼럼에 이런 글을 실었습니다. 초대교회는 은과 금은 없었지만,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보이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초대교회는 은과 금은 없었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능이 있었다. 그러나 오늘날 현대교회는 은과 금과 사람과 제도와 방법을 모두 가지고 있을지는 모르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능력은 상실하고 있다. 풍요 속에 빈곤에 빠진 한국교회를 지적하고 있는 안타까운 말씀이죠.
여러분, 숫자는 허상에 불과합니다. 예, 여러분, 세상의 원리는 오병이어로는 어린아이 한 명만 먹일 수 있습니다. 세상의 논리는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숫자의 지배를 받지 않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일해야 됩니다. 우리 행복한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숫자를 쫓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고 정말 한 영혼의 진실한 하나님 나라의 원리의 마음을 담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행복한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